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일본의 워런 버핏이라고도 불리우는 장투의 신, 사와카미 아쓰토의 주옥 같은 주식 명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공급이 너무 많아 수요층이 거들떠보지도 않을 때나 가지고 있으면 손해를 본다며 모두가 팔고 싶어 할 때다. 매도 우위일 때야말로 상품을 들여놓을 기회다. 쌀 때는 누구나 안다. 폭락 시세에 사면 된다. 애초에 싸게 사두면 나중에 조금만 주가가 회복해도 언제 팔거나 비싼 때 파는 셈이 된다. 기필코 바닥 근처에서 매수하고자 한다면 삼에서 사 회에 나눠 사면 된다. 같은 자금으로 살 수 있는 주식수는 주가가 내려갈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평균 매수 비용을 낮출 수 있다. 오 년 정도 보유하고 싶은 기업의 주식이라면 폭락 때 웃는 얼굴로 사두면 된다. 장기 투자에 투철하려면 개인 투자자의 경우 좋아하는 오에서 십 종목을 이 패턴으로 단순히 매매해도 좋다. 주식 투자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와카미 아쓰토의 명언을 되새겨보고 마음을 가다듬고 호흡을 정돈한다면 성공적인 투자에 한 발 더 앞서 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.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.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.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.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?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